안녕하십니까, 토토왕티비입니다. 스포츠 토토 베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축구 토토 승무패 십팔 회차 실전 베팅 전반전 에, 들어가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토토 언더 오버, 스페셜 토토, 매치 토토, 어, 마이베팅 추가 공유, 자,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모두들 건승하시고 건강하시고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면서, 자, 어, 행운의 에, 승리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승무패 십팔 회차입니다. 아, 십팔 회차, 여기가 십팔 회차 판. 자, 앞선 십칠 회차 이월 됐고요. 누적 이 회, 예, 누적 이월이 된 상태. 이월금 십오억 이백오십육만 오백 원. 자, 이렇게 이월금 지금 넘어온 것이 있습니다. 자, 이번 십팔 회차 발매 마감, 아, 시각은 사월 구일 토요일 이십 시 이십 분입니다. 자, 앞선 십칠 회차, 아, 십칠 회차에서의 결과가 어떻게 분포가 나왔는고 하니, 승 쪽에서 다섯 개 경기, 그리고, 어, 무 쪽에서 세 개 경기, 다음에 패 쪽에서 여섯 개 경기, 예, 이렇게 예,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참고하시고, 자, 일 번 경기서부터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버튼이랑 맨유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게 에버튼 쪽에 지금 배팅 넣기가, 예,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쪽이 에버튼 경기력이 완전히 지금 밸런스가 무너져 있는 상태. 뭐 부상자도 많고요. 번리에게도 지금 제가 이제 프로토왕 티비에서는 이 번리와 에버튼의 주중 경기가 있었는데 그쪽에서 번리 쪽으로 어, 저는 간다 라고서, 어, 말씀드리면서 프로토 왕티비, 제가 이제 브랜드 채널로 운영하고 있는 프로토왕TV 다들 아시죠? 예. 그쪽에서 그렇게 에, 에버튼을 꺾고, 어, 들어가는, 번리를 세우고, 어, 들어가는 배팅이 이제 있기도 했었는데, 예, 안 됩니다. 지금 그쪽 번리와의 경기에서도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하는 에버튼, 아무리 뭐, 어, 홈 경기라고 할지라도 맨유도 지금 온전한 상태는 아니지만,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에버튼이 맨유를 상대해내기는, 예, 만만치 않다. 아, 지금 현실적으로 좀, 지금 상황이 좀 좋지 못하다. 흐름 자체가. 다음에 카디스랑 베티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에, 카디스, 베티스가 지금 오 위까지 지금 달리고 있고요. 이, 이 베티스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려온 것인데, 유로파 탈락한 게 오히려 잘 됐다. 예.
그렇지 않아 좀 너무 빡빡했고 한동안 이 베티스가 막 닥치는 대로 막 잡식성의 식성을 보여줬던 아주 왕성한 식성을 보여줬던 바가 있었지요. 어, 뭐 리그컵 또 뭐 저 저 저 에프에이컵 또 유럽 클럽 대항전 자국 리그 뭐 가리지 않고 그냥 매 경기 혼신의 승부, 뭐 페이스 조절, 체력 안배, 로테이션 이런 거 없이 그냥 막 쏟아 부으면서 다 닥치는 대로 쓸어 담았던 그런 시기가 있었던 베티스였는데 그런 것들이 계속 갈 수는 없지요. 이제 뒤로 갈수록 좀 체력적인 한계에 봉착을 하면서 좀 고전 흐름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러면서 급기야 이제 유로파에서도 이제 탈락을 하게 됐고, 이제 유로파 탈락하게 되는 시점에서 어, 에, 이제 좀 더 이제 리그에서 어, 분발을 기대할 수 있게 하는 요런 또 새로운 역설적으로 또 그런 새로운 모멘텀을 또 느낄 수 있는 시점이다 라고 보고요. 지금 오 위권인데요. 사 위권까지 도전 가능합니다. 사 정권 안에 있기 때문에 베티스 입장에서는 이제야 어, 이, 이 시점에서 어, 새로운 도전, 사 위권 도전 해 나갈 수 있는. 자, 카디스도 이제 센 팀은 아니지만 저희 그 스쿼드 자체가 세진 않습니다. 하지만은 나름대로 어, 지금 풀 스쿼드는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여기도 지금 강등권 탈출을 지금 해야 될 좀 안정권으로 어, 좀, 어, 완전하게 좀 면피권으로 와야 될 자리이기 때문에 카디스의 선전이 더해진다 그러면은 요 정도 자리까지, 예, 이 정도 자리까지. 그 다음에 사우스햄튼이랑 첼시의 경기가 되겠는데, 사우스햄튼의 흐름이 완, 완전히 이렇게 지금 완, 이렇게, 이렇게 타가고 있는 중이죠. 지금 다시, 다시 지금 꼬꾸라지고 있는 뭐 이런 흐름, 이제 극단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흐름상으로는 사우스햄튼이 첼시를 상대로 첼시를 어, 어, 무슨 어, 이 사냥감 삼아서 다시 올라서는 이런 흐름을 지금 당장 기대하기는 쉽지 않은 매치업이다. 첼시도 지금 뭐 구단주 문제서부터 해서 어, 그렇게 뭐 좋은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는, 계속 안 좋은 소식만 들리고 있는 첼시이기는 한데, 예, 그래도 요 정도 승부는 해낼 수 있다라고 어, 보고요. 요 정도 승부는 해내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레알과의 챔스 경기에서도 어, 완패를 당했던 첼시였잖아요. 이제 그 또 이제 번리, 레알, 그러니까 에버튼 깨지고 첼시 깨지고 이런 식으로 저는 프로토왕티비에서도 방향을 잡아드렸던 뭐 그런 주중의 매치업 그 스케줄도 있었는데, 에, 레알과 비교하면 레알에서는 그 벤제마한테 해트트릭을 맞았으니까 뭐 그런 상대는 아닙니다. 예, 사우스햄튼이 충분히 자력으로 아무리 상황이 안 좋아도 이 정도는 잡아낼 수 있는 첼시이다 라고 보고, 사 번 경기 왓포드랑 리즈의 경기가 되겠는데, 네, 흐름상으로는 리즈가 좀 돌아섰습니다. 예, 바닥에서 그러니까 감독 교체의 효과를 좀 보고 있다. 어, 닭공이라고 불리는 비엘사 감독에서 그 중요 뱀포드 부상 등 어, 중요한 지금 동력과 볼트가 빠져있는 상태 속에서도 어, 특유의 그 비엘사 감독 특유의 그 닭공 몰아붙이기를 어, 고수해 왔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어, 뒤에서 수, 공격은 공격대로 안 되고 골은 골대로 안 나오고 어, 또 골은 골대로 먹고 어, 이러면서 이제 리즈가 이제 망가졌던 것인데, 지금 여기 십육 위까지 올라와 있어요. 지금요. 바닥에서 올라온 겁니다. 근데 이제 제시 마시 감독으로 바뀌었죠. 어, 저 분데스리가에서 라이프치히에서 어, 지휘봉을 잡았던, 그래서 황희찬과도 이제 한, 어, 이제 사제지간이기도 한, 그러면서 새로운 감독이 부임을 하면서 이제 팀 밸런스도 새롭게 잡아가고 이러면서 이 그러면서 이제 리즈 쪽에서 어, 반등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 여기 리즈 쪽으로 저는 역배당, 흐름상으로는 모멘텀이 유효하다. 리즈의 공략 모멘텀이 유효하다. 이렇게 왓포드, 왓포드도 지금 상황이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다음에 마요르카랑 에이티의 경기. 예, 마요르카 보기는 쉽지 않고요. 마요르카는 센 팀한테는 깨갱깽, 원정 가서도 깨갱깽. 그러면 하나 볼 수 있는 것이 홈에서 여유 있는 상대와의 경기 정도라야 그래도 승점 정도 볼 수 있는, 에이티가 그런 팀은 아니죠, 상대가. 예, 지금 마요르카는 흐름이 완전 망가진, 다음에 에이티는 최근에 흐름이 완전 잘 나가는, 완전 또 흐름이 극단적으로 두 팀이 지금 나오고 있는 어, 중. 그리고 에이티는 어, 지금 삼 위 자리에, 여기 에이티가 삼 위거든요. 근데 레알 빼고 바르사, 바르셀로나랑 에이티, 세비야 지금 요렇게 나옵니다. 순위가 이, 삼, 사 위 순위가. 그런데 승점은 지금 다 같은 수준입니다. 아, 이제 거기서 뭐, 뭐, 이제 뭐, 뭐 득실, 뭐, 다득점, 뭐, 요런 거 가지고서 이제 뭐 갈리는 중인데, 지금 숨 막히는 레이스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얘네들이. 예, 바르셀로나, 에이티, 세비야. 바르셀로나가 갑자기 이제 급부상해버리는 바람에 에이티랑 세비야가 지금 급하게 돼버렸습니다. 여유가 없습니다, 이제. 얘네들도 어, 최, 최소한 자기 순위 확보하고 가려면은 이런 매치업 정도는 에이티도 잡아내야 되겠고, 다음에 육 번 경기는 빌라랑 토트넘의 경기가 되겠는데, 아, 여기 예, 빌라가 좀 아깝기는 한데요. 어, 최근에 토트넘이 완전히 일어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확실하게 내용적으로 일어선 모습을, 역시 이제 감독의 괴짜 감독, 감독의 괴짜 같은 인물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능력과 또 장악력과 또 이게 팀 내에 이 자극제를 막 이렇게 놓는, 어, 그런 것은 이제 콘테 감독의 참 능력, 그것도 하나의 능력인 것 같다. 이렇게 저렇게 막 팀을 막 뭐 너무 흔들어 놓는 것 아니야. 너무, 어, 자기 선수들한테 너무 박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느낌까지 들었는데, 그렇게 저렇게 쌓여가고 그렇게 독한 말들이 또 선수들에게, 제자들에게 또, 어, 이렇게 들어가면서 다 세집니다. 걔네들이. 예, 세지면 팀 전체가 또 세지고, 그러면서 함께 또 좋아할 때는 정말 애기처럼 좋아하고 이기면 꼭 하나 들어가고 이러면 <clears throat> 이제 이런 것들 속에서 이제 새로운 또 팀 칼라랑, 어, 팀의 또 면역력, 경쟁력이 또 생겨가는 것이고, 검증받은 뭐 감독이니까 이제 잘 따라와 주, 가면 되겠죠. 저는 이제 무엇보다 여기서 손흥민의 활약도 최근에 뭐 기가 막히게 나오고 있지만, 계속 요즘 들어서 토트넘 경기 걸릴 때마다 말씀드리는 것이, 예, 저는 단연 클룹셉스키의 예, 효과라고 봅니다. 그렇게 그런 식의 그 정도의 활약일지는 몰랐어요. 활약이 나올지는 몰랐습니다. 근데 완전 기대했던 스타일대로 뛰지도 않고 그렇게 에, 템포도 빠르고 정교하고 그럴지는 모르, 그렇게까지 뛰, 그런 성격으로 뛰었던 선수가 아닌데, 토트넘 와서 완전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팀 전체 활력소 되고 있다. 예, 지금 토트넘 사 위입니다. 예, 지금, 지금 탄력 붙었어요. 지금 이, 이거, 이것대로 쭉 가는 겁니다. 이제 토트넘은. 그래야지만 시즌 마무리까지, 그래야지만이 목표 달성이 된다. 아, 유럽 클럽 티켓 따야 되니까. 그 다음에 칠 번 경기, 비아레알과 빌바오의 경기, 여기 순위가 딱 붙어 있죠. 요렇게. 예, 붙어 있는 자리인데, 어, 비아레알의 저는 설욕전, 예, 설욕 그쪽에다가, 아, 관전 포인트 그쪽 사이드에 앉아서 저는 봅니다. 예, 비아레알 홈, 홈에 대한 이점도 있고, 요거, 요거 지워놓고 요렇게 무난하게, 여기는 무난하게 갈 수 있는 판이다 라고 이제 보여주는 것이, 요렇게 이렇게 투, 투 마킹으로 갈 수 있다라면은 뭐 가장 무난한 정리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정리. 네, 여기까지 칠 번 경기까지 전반전 살펴봤고, 자, 그리고 이, 어, 후반전 지금, 어, 마저, 어, 마저 살펴보고, 어, 일단 정리된 대로 전반전부터 정리해서 먼저 보실 수 있도록, 어, 한시라도 빨리 보실 수 있도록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어, 후반전 일정 뒤에 부분들 마저 살펴보고 정리해서 다시, 예, 업로드 해드림으로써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